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 창조의 원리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에 새는 어디에 살라고 했나요? 서아야, 새는 어디에 살아야 행복할까요? 새는 하늘에 살아서 가장 행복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어요. 나무는 어디에 살아야 가장 행복할까요? 맞아요. 땅에 살 때 가장 행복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해 주셨어요. 물고기는 여기 있네. 물고기는 물속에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어요. 그러면 우리 사람은 어떻게 있어야 가장 행복할까? 맞아요. 우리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있자, 우리 서아야, 우리 이래야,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한 거야 하고 하나님이 처음 세상을 만드셨을 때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하나님과 함께 있을 수 있도록 에덴 동산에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축복해 주시고 누리게 해 주셨어요. 그런데 사단이 있어요. 창세기 3장에 등장한 사단이 있는데 사단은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 따 먹어봐. 너 하나님처럼 될 거야 하면서 거짓말을 했어. 하나님이 처음 말씀 주셨을 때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 따먹지 마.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고 말씀을 주셨는데 사단은 거짓말을 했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 먹으면 너 하나님처럼 똑똑해질 거야. 한번 먹어봐. 이렇게 속였어. 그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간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나 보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됐어요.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서 지옥 배경으로 그렇게 그렇게 살도록 죄를 짓고 말았어요. 그때부터는 하나님과 떨어지고 하나님과 단절된 떨어진 생활을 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가장 행복한데 함께 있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너무너무 불행하고 힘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사단에게 속았기 때문에 사단의 종노릇하면서 사단의 자녀로 그렇게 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사단이 끌고 가는 대로, 사단이 계속 나쁜 길로, 힘든 길로, 사단이 하는 일은 죽이고 멸망시키는 거예요. 인간의 인생을, 사람의 인생을 죽이고 멸망시켜서 결국 이 지옥으로, 사단이 가야 되는 그 지옥으로 사람까지 끌고 가려고 사단이 사람들을 속인 거였거든요. 그래서 마귀 자녀로, 하나님을 떠난 이후에는 마귀 자녀로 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힘드니까 다른 방법이 없을까 하는데 그 방법 찾아가서 막 빌어보고 종교도 가져보고 하지만 그것은 결국은 우상숭배예요. 우상숭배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기는 것을 우상이라고 해요. 그런데 요즘은 어떤 우상이 있냐면요, 여기는 형상으로 된 이런 우상, 불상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런 우상보다 요즘은 돈이 최고지 하는 그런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그리고 또 아이돌, 멋진 그런 거 따라가면 될 거야 하면서 그런 우상 섬기고 있어요. 눈에 보이는 물질 세계에 대한 그런 우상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 떠나서 마귀 자녀로 있으면서 우상 계속 따라가면 어떻게 되게? 정신에 문제가 올 수밖에 없어요. 요거는 어떻게 표시해야 되는지 이분도 고민하면서 그림 그렸을 것 같아. 정신 문제는 눈에 보이지는 않아. 그런데 우리 생각 속에, 마음 속에 사단이 파고들어서 우리 마음을 힘들게 하고 생각을 병들게 하고 그렇게 해서 정신 문제에 시달리게 해요. 근데 이 정신이 계속 사단에게 묶여있기 때문에 결국은 육신적으로도 우리 드러난 몸에도 문제가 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이렇게 아프다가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는데 죽었을 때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일평생 마귀의 자녀로 살았기 때문에 마귀와 함께 마귀가 가야 할 지옥에 같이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끝난다면 좋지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신이 낳았던 예쁜 아기들에게, 자신들의 후손들에게, 후대에게 그대로 문제를 물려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떤 집은 술을 많이 마시는 집이 있어요. 근데 그 술 많이 마시는 그 가문의 저주가 자기 자녀에게 내려가서 그 자녀도 술 좋아하고 술 나중에 많이 마시고 그렇게 하는 그런 후대 문제, 가정 가문의 문제가 이렇게 올 수밖에 없도록 사단이 하는 일은 죽이고 멸망시켜서 이렇게 인간의 영혼을 죽이고 멸망시켜서 결국은 사단이 가야 할 지옥까지 끌고 가고 후손 대대로 계속 망하도록 이렇게 하는 게 사단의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단의 일을 멸하시려고 이 땅에 보내주신 분이 있다고 얘기해 주셨어요. 창세기 3장에 하나님 떠난 사건이 일어나고 즉시 하나님은 언약의 말씀을 선포해 주십니다. 창세기 3장 15절 말씀을 선포해 주셨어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약속 주셨어요. 같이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 보내주시기로 약속해 주시고 그 약속대로 예수님을 이 땅에 오게 하셨어요. 여자의 후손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이 말은 이 근본 문제를, 이 사단의 문제를 다 끝내셨다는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를 다 해결받은 사람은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끝내신 예수 그리스도 다 기억하고 알아야 되겠어요. 사단을 이기신 참왕,
사단을 이기신 참왕,
죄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죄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사단을 이기시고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오셔야지 진짜 구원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고 말씀 주셨어요. 그 말씀이 뭐냐? 영접한다는 것은 예수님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들어와 주세요. 이 말이 영접이거든. 내 마음속에 손님으로 오는 게 아니라 주인으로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인생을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이 진짜 나의 주인으로 함께 해달라고 영접 기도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예수님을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 꽝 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예수님이 내 안에 주인으로 오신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이 함께 있는 축복을 누리는 사람이에요. 원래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했던 그 축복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 맘속에 주인으로 계시니까 나의 인생을 성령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알게 해주세요. 그리고 사단이 한 번씩 속일 때가 있지만 그 사단의 권세는 이미 예수님이 박살 내셨어요. 다 끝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흑암을 결박하는 기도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단은 꽁꽁 묶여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꽁꽁 묶이죠. 이렇게 할 수 있는 권세가 우리한테 있어요. 그래서 자꾸 선생님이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기도할 때 이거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면서 우리 주변에는 항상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우리를 돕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왕의 자녀니까. 왕의 신하들이 쫙 따라다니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내 안에 주인으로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이렇게 다 따라다니면서 우리를 돕고 있어요. 히브리서 1장 14절 말씀 보면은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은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하는 이 말씀이 있어요. 천사들은 우리를 섬기라고 보낸 하나님의 종인데 우리 주변에 항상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 백성으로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천국 백성으로 이 땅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축복을 누리고 있다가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세계 복음화의 증인으로 딱 세워주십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소원하시는 게 뭐냐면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알고 하나님을 만나길 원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나를 따라와, 너희들 그래야지 구원받고 살 수 있어, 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또 우리 오늘 성경 본문 말씀 읽었던 것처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셨더라. 이 말씀대로 구원받을 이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정확하게 믿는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은 사단을 이기신 참 왕이세요. 예수님은 죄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참 선지자이세요. 맞아요. 이제 글씨도 잘 읽네요. 참 왕이요, 참 제사장이요, 참 선지자가 되셔서 사단의 모든 것을 끝내시고 죄를 해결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번 한 주도 우리가 말씀, 기도, 전도의 흐름 속에 따라가면서 우리가 누구인지 알고 살아가야 되겠어요. 우리가 누구예요? 하나님 자녀, 렘넌트, 전도자, 파수꾼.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보내주셔서 믿기만 하면 이 모든 축복을 누리게 해주신 거예요. 이번 한 주간에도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사실을 누리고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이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귀중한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사실이 믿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녀가 누릴 최고의 축복 예배 속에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배 성공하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받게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